네, 안녕하세요. 닥신TV 신지욱입니다. 오늘 영상은 옵션을 좀 넣고 싶다 이런 분들을 위한 영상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좀 가성비를 위해서 옵션에 대해서 좀 치고 빠질 것들에 대해서 좀 코멘트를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실내 디자인이 좋은데 실내 디자인의 시그니처는 뭐니 뭐니 해도 10.25인치짜리 두 개가 연결되어 있는 통합 디스플레이입니다. 이게 시그니처예요. 부정할 수가 없는데 제가 좀 전에 추천드린 깡통은 사실 이런 실내가 아닙니다. 이거보다 훨씬 밋밋해요. 에어컨도 이렇게 생기지 않았고 이쪽 라인도 버튼이 없습니다. LED 당연히 없고, 사실 이 그림 보고 너무 혹했는데 실제로 이런 모양이 나오려면 옵션이 꽤 들어가야 되거든요. 이런 인테리어적인 요인들에 너무 혹하는 거 여러분이 좀 휘둘리지 않았으면 합니다. 이런 건 그렇게 중요한 건 아니거든요. 제가 볼 때는 아반떼는 이거 갖고 장사하는 것 같아요. 통합 디스플레이 갖고. 솔직히 이게 대단한 게 아니잖아요. 우리 4K 32인치 모니터도 얼마 하지도 않는데 이 디스플레이 두 개 10.25인치 박아놓은 게 원가가 얼마나 들겠어요. 사실은 원가로 치면. 근데 이제 이걸 갖고 현대차가 마진을 제가 볼 때는 꽤 많이 남기는 걸로 보입니다. 아반떼 깡통 수동 백날 팔아봐야 돈 안 남는데 통합 내비게이션 팔면서 돈 버는 거죠. 마치 비유하자면 제가 옛날에 테크노마트 가서 카메라 살 때 디카 갖고는 마진을 안 남기고 메모리 카드, 삼각대 이런 거 갖고 마진 남기거든요. 그런 꼴입니다. 휘둘리지 않으려면 깡통 수동으로 가자는 거예요. 그래도 이 통합 디스플레이가 처음으로 차를 뽑고 막 요런 차를 좋아하는 사람들한테는 이게 너무너무 매력적으로 느껴질 거를 제가 부정은 못 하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요걸 선택하려면 일단 모던으로 가셔야 되고, 모던으로 가서 인포테인먼트 내비 2를 선택해야 됩니다. 인포테인먼트 내비 2가 뭔지 보시려면 10.25인치 내비게이션, 블루링크, 폰 프로젝션, 블루투스 핸즈프리, 현대 카페이, 발레 모드, 내비게이션 무선 업데이트, 후방 모니터. 저는 뭐 탐탁진 않은데 내비게이션이 저는 순정 내비 필요 없다고 생각해요. 폰 내비 쓰시면 좋습니다. 블루링크 이런 거 귀찮아서 쓰게 되지도 않고, 현대 카페이 이거 과연 누가 쓸지 의문입니다. 후방 모니터, 조향 연동. 이런 소형차는 조향 연동으로 주차하는 버릇을 들이시면 안 됩니다. 아무것도 없는 상태로 주차하는 거를 처음에 연습을 하고, 후방 카메라는 뒤에 뭐가 있는지 보는 참고용으로만 보셔야 됩니다. 그거 연동되는 걸로 의지하는 걸로 습관을 들이면 평생 운전을 거기에 의지하게 됩니다. 올바른 습관이 아닙니다. 저는 이제 트레일러 면허가 있고 버스 면허, 대형 면허가 있고 레커 면허도 있고 소형 면허도 있고 이종 면허는 당연히 있는 사람인데, 버스 혹은 대형차들 같은 경우는 후방 카메라가 필요합니다. 뒤에가 안 보이니까요. 하지만 이런 차들도 후진 주차할 때 카메라에 의지하지 않습니다. 사이드 미러 보면서 안 보이면 몸 바깥으로 내밀고 이러면서 주차합니다. 버스는 후진 주차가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후진 주차가 어려운 건 이제 트레일러가 어렵죠. 하물며 이런 세단에 후방 카메라가 있어야 되는 건 당연한 건 아니며, 거기에 조향 연동까지 되는 게 그게 꼭 있어야 된다고 생각하면 그거는 잘못된 겁니다. 그거 없는 상태로 먼저 운전 실력을 키우고 그거는 필요한 상황에만 도움을 받으시면 됩니다. 이렇게 조그만 차는 후방 카메라가 기본적으로 필요하진 않습니다. 그냥 센서 정도면 충분해요. 하지만 지금은 선택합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현대차의 상술에 넘어가서 통합 디스플레이를 선택하고 싶으니까요. 인포테인먼트 내비2를 선택하고 통합 디스플레이 추가 선택을 하면 이제 드디어 우리가 원하는 모양이 나옵니다. 125만원, 40만원, 165만원을 추가하면 1899만원, 그러니까 1900만원에 165만원, 2065만원에 드디어 이 디스플레이를 최소 가격으로 범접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요게 125만원, 그 다음에 요거는 40만원 추가하면 요 세트가 나옵니다. 그래서 여기에 보면 내비2, 요게 좀 전에 설명드린 거고, 통합 디스플레이를 추가하면 파노라마 디스플레이 10.25인치 full color cluster 이게 됩니다. 주행 모드 연동 ambient mood lamp가 들어가는데, 자, 요쪽에 이제 무드 램프가 켜집니다. 통합 디스플레이 때문에 실내 공간이 이제 좀 화려해지고, 여기 무드 등이 들어오니까 실내 공간이 확실히 좀 좋아지긴 합니다. 자, 여기서 우리가 빼야 되는 옵션들이 뭔지 이제부터 보겠습니다. 썬루프 제외하겠습니다. 뭐 저는 아예 열지 않은데 하이패스 그냥 5만원짜리 사제 달면 됩니다. 이거 전혀 중요하지 않고, 플래티넘 플러스 추가 선택, 요게 정말 저도 좀 고민스러운데 보스 오디오가 추가됩니다. 너무 큰 기대할 건 없는데요. 사실 애프터마켓에서 오디오 건들기 시작하면 한도 끝도 없거든요. 근데 그냥 75만원 정도 추가해서 그래도 나름 또 그냥 좀 괜찮아진다면, 그 다음에 뇌이징 귀징하고 탈 수 있는 수준으로 간다면 사실 이게 가성비가 나쁘진 않거든요. 솔직히 저도 좀 고민될 것 같긴 해요. 뭐 여기까지 왔는데 이 75만원 추가를 안 해야 되나 해야 되나 고민이 끝까지 될 것 같긴 한데, 일단은 웬만하면 추가하지 않기를 권합니다. 기본 오디오도 그렇게 나쁘진 않을 거예요. 그냥 뭐 뇌이징하고 귀이징하고 들으면, 사람은 귀가 제일 간사하거든요. 사실 괜히 이제 보스로 올라가면 기대치가 커져갖고 더 부족한 게 들려서 괜히 또 이제 애프터마켓에서 건드리고 싶어질 수도 있습니다. 자, 근데 17인치 알로이 휠은 저는 선택하는 걸 추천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이 차량의 출력이 한 120마력대인데 출력이 그닥 좋지 않거든요. 이 정도 출력의 17인치 휠은 득보다는 실이 조금 커 보입니다. 휠 타이어는 자동차의 외관, 가격 대비 뽀대를 완성하는 굉장히 가성비 좋은 옵션 중에 하나입니다. 그러니까 휠 타이어가 자동차의 외관 완성에 대단히 중요한데, 사실 이 휠 타이어는 모양뿐만이 아니고 운동 성능에도 지대한 관련성이 있습니다. 정확하게 이제 moment of inertia, 회전 관성이랑 관련이 있는데, 이 회전 관성이라는 물리량은 우리가 단순히 질량이라는 물리량이 아니고 물체가 이제 회전을 하면 중심축으로부터의 거리의 미소 질량, 그거를 거리의 제곱에 가중을 둬서 이제 적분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회전 관성이라는 개념이 도입되는데 사실 이제 별건 아닌데, 핵심은 뭐냐 하면 휠의 인치수가 이제 1인치가 커지면요, 자동차에 걸리는 그 로드, 부하는 생각보다 굉장히 많이 커집니다. 자동차의 공차 중량이 한 100kg 정도 증가되는 거랑 비슷하다든지 뭐 그런 효과가 있어요. 정확하게 정량적으로 계산한 건 아니지만 7인치는 사실 득보다 실이 큽니다. 득보다 실이 크고 16인치 정도가 적당한 절충으로 보이고, 사실은 이거 그냥 이코노미 세단이기 때문에 15인치로 가시는 것도 이 차량의 본연의 목적에는 더 맞다는 생각도 들기는 듭니다. 많은 분들이 공감은 안 하실 거라고 생각되지만, 그래서 일단 15인치로 출고를 하시고 3만 킬로 정도 타이어 잘 쓴 다음에 인스퍼레이션 16인치 매물이 중고나라에 나오면 그때 매입을 하시기 바랍니다. 근데 요 매물이 그렇게 많이 나오진 않을 것 같아요, 제 생각에. 근데 뭐 급할 건 없습니다. 일단 15인치 끼고 타다 보면 됩니다. 계속 매복하시면 돼요. 구하려면 다 구합니다. 현대 스마트센스 1이 뭔지에 대해서 제가 할 얘기가 많은데, 현대 스마트센스 1 후 측방 충돌 방지 보조, 후방 교차 충돌 방지 보조, smart cruise control, 전동식 파킹 브레이크, 안전 하차 경보인데요. 후측방 충돌 방지 보조입니다. 이렇게 주행하고 있는데 차선을 바꾸려고 할 때 차가 오는 게 있으면 알려준다는 거예요. 그렇게 꼭 있어야 된다고 생각하진 않습니다. 좌측 뒤에는 잘 보이고요. 우측 뒤는 조금 안 보이지만 사실 세단은 사각지대 없어요, 여러분. 이렇게 하면 보이잖아요. 이렇게 하면 보이잖아요. 다 보여요. 눈이 안 달려있지 않는 이상 다 보입니다. 트레일러는 사각지대가 있습니다. 진짜 사각지대가 있어요. 트레일러는. 그런 차들은 이런 게 필요합니다. 자, 그 다음에 후방 교차 충돌 방지 보조. 이건 뭐냐면 이렇게 뒤로 나갈 때 이런 거 알려준다는 건데 필요하지 않습니다. 이런 것 때문에 나 사고 날 뻔한 거 면한 적 있다. 그분은 기본적으로 운전을 조심해서 하지 않는 사람이에요. 운전을 진짜 잘하는 사람은 후진을 천천히 합니다. 운전을 못하는 사람은 후진을 빨리 해요. 이 상태로 후진해서 나갈 때는 비상등을 켜고 아주 천천히 나가야 됩니다. 이 차 지금 비상등 안 켰잖아요. 아주 천천히 나가면 절대로 사고 나지 않습니다. 버스들도 이런 기능 없어도 다 후진 주차해서 나가요. 버스들도 하물며 이렇게 조그만 차 아무 문제 되지 않습니다. 이런 기능이 꼭 필요한 거 아니에요. 그 다음에 smart cruise control까지는 굳이 저는 그렇게까지 필요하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혹할 수 있는데 현대자동차가 일반 크루즈 컨트롤을 깡통에다 그냥 넣어줬습니다. 그러니까 그걸로 쓰시고 굳이 스마트까지 들어갈 필요는 없고, 뭐 고속도로 주행이 내가 정말 많고 난 이 기능을 꼭 써야겠다 그러면 모르겠지만 대다수의 사람들은 사실 별로 쓸 일이 없을 가능성이 사실 높습니다. 그래서 현대 스마트 센스 이 옵션이 이제 100만 원인데요. 100만 원 들여서 할 만한 옵션은 아니라고 보입니다. 전동식 파킹 브레이크인데 그냥 풋 파킹 브레이크로 하세요. 인생에서 하나도 중요한 게 아닙니다. 자, 그 다음에 익스테리어 디자인은 조금 나중에 할게요. 컴포트 1 앞좌석 편의, 컴포트 2 뒷좌석 편의가 있는데요. 72만원, 30만원입니다. 이 옵션이 뭔지 좀 볼게요. 앞좌석 편의는 동승석 통풍 시트. 그러니까 우리가 생각하는 이 모던에는 기본적으로 운전석에 통풍 시트가 들어갑니다. 그리고 앞좌석 좌우 열선 시트 들어갑니다. 자, 근데 이 옵션은 뭐냐면 조수석은 통풍 시트가 없는 거예요. 그거를 추가한다는 거. 왜 옛말에 이런 말이 있죠. 궁극의 튜닝은 조수석 여친 튜닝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조수석 통풍 시트 튜닝이 중요한 게 아니고 조수석 여친 튜닝을 하십시오. 그리고 운전석에 전동 시트가 들어간다는 건데 어떻게 보면 수동 시트가 되게 좀 조작이 빨라요. 빨라서 좋기도 하고 시트가 경량화돼서 좋습니다. 이 차량 자체가 이런 걸 하나하나씩 쳐내지 않으면 가성비가 떨어집니다. 그러니까 이건 운전 시작할 때 처음에만 세팅하면 되는 거니까, 게다가 운전자가 그렇게 바뀌지 않는다면 상관없으니까 그렇게 불편하지 않습니다. 운전자가 바뀐다고 해도 운전 처음 시작할 때만 조정해주면 되는 거라서 저는 사실 수동 시트에 대한 거부감이 그렇게 있진 않습니다. 그러니까 수동 시트로 그냥 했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그냥 가성비로. 뒷좌석 편인데 뒷좌석 열선 시트 요거까지는 전 들어갈 필요 없다고 보고요. 뒷좌석 armrest 그렇게 중요하지 않고 6대4 폴딩, 좀 폴딩이 사실 좀 유용하긴 한데 포기하겠습니다. 컴포트 1, 컴포트 2는 포기를 권합니다. 스마트 센스 100만원짜리 당연히 포기하라고 제가 강력히 권하고요. 익스테리어 디자인 2가 있는데 요거에 대해서 좀 얘기할 게 있는데 요게 좀 고민이 됩니다. 익스테리어 디자인 2가 뭐냐면 LED 헤드램프, LED rear 콤비 램프, LED 보조 제동 등인데 이게 보면은 LED rear에 이렇게 쭉 일자로 이어지는 요 LED 등이 있고 요게 이제 포르쉐 같은 게 그렇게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좀 트렌드를 그렇게 잘 해놨어요. 그리고 요게 LED니까 조금 깔끔하게 들어올 건데 그냥은 이제 전구가 들어가 있어서 좀 밋밋할 겁니다. 그냥 저는 그냥 밋밋해 보이게 타는 걸 추천합니다. 이런 거는 조금 아쉬운 게 LED 헤드램프, 그냥 기본은 프로젝션 램프인데 할로겐 램프, 약간 누런 불빛인데 그게 이제 LED로 바뀌면 되게 하얀 불빛이 나오고 조금 더 밝고 차가 되게 깨끗해 보이고 고급져 보이고 좋아 보이거든요. 근데 이게 가격이 이제 70만 원이에요. 그러니까 조금 고민은 되는데 저는 이제 웬만하면 빼는 걸 권합니다. 그래서 제가 가장 가성비로 권하는 모던에서는 썬루프 빼고 하이패스 빼고 5만원짜리 달고 인포테인먼트 내비2 125만원에 통합 디스플레이 추가해서 165만원 추가를 합니다. 그래서 통합 디스플레이 가시고 플래티넘 플러스 추가, 요거 보스 오디오는 75만원인데 가격은 괜찮습니다. 저도 고민할 것 같은데 그냥 웬만하면 빼고 그냥 귀징 하시는 거 추천합니다. 그렇게 좋지도 않을 거예요. 제가 현대차 예전에 그 LF 소나타에서 JBL 오디오 한번 청음해봤는데 그닥 좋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기대가 커지기 때문에 이제 그렇게 느끼는 건데 순정보단 좋겠지만 귀징이 더 좋으니까 요거는 좀 고민은 되겠지만 고민해보시고 17인치 알로이 휠은 선택 안 하시는 걸 권합니다. 15인치가 아쉽지만 나중에 중고나라 가시고 3만 킬로 뛴 다음에 타이어 알차게 다 쓴 다음에, 왜냐면 15인치 휠은 어차피 중고가가 없기 때문에 판매가 안 됩니다. 자, 그리고 현대 스마트 센스 1은 절대로 선택하지 마시라. 버스나 트레일러에 필요한 옵션이지 이런 소형차에 필요한 옵션이 아니고, 익스테리어 디자인 2는 LED 전조등 때문에 조금 혹하긴 합니다. 가격도 비싸진 않고. 근데 넣다 보면 인스피레이션 가격이 돼요. 그러니까 좀 빼야 됩니다. 빼고 컴포트 1, 컴포트 2는 뺍니다. 그래도 운전석에 통풍 시트 넣어줬고 운전석 앞좌석 좌우에 열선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뭐 오토 에어컨 좋아하시던데 뭐 이런 것도 들어있고, 모던으로 가서 165만원 추가하면 개소세 1.5% 적용 시 1,900만원에 165 추가하면 2,065만원. 나쁘지는 않습니다. 2,065만원 그 정도면 뭐 오토 변속기까지 들어가 있으니까 2,065만원. 물론 이 가격에 중고로 가면 대안이 정말 많습니다. 저는 이 돈 주고 이렇게 차를 사진 않아요. 저는 안 사요. 저는 신차 산다면 깡통에 수동 인조가죽 달고 출고합니다. 저 같으면 그럴 텐데, 그러면 이제 1,500만 원대에 출고가 되니까 그렇다면 신차 메리트가 있습니다. 보증도 있고. 근데 2천만 원에 아반떼 1600cc짜리 이런 120마력짜리 차를 산다?
저는 안 사요. 그런데 제가 내일 영상에 이 가격으로 살 수 있는 중고차를 꼭 보여드릴 건데 그 영상을 꼭 보세요. 이 가격대로 살 수 있는 개꿀 중고차 아주 많습니다. 꼭 보세요. 오늘 영상 짧게 찍으려고 했는데 길어졌습니다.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